지금 우리 저 물리치료 선생님이 여기가 아프대요. 어떻게 하면 아파?
손가락을 이렇게 구부릴 때, 네, 이쪽, 여기, 네, 여기가 좀 아픈 것 같습니다.
이렇게 하면 어디가 아파? 아, 여기가? 이투 지금 처음 보지?
네,
처음, 처음 받아보는 느낌을 한번 봅시다.
네,
뭐, 뭐 아프진 않아요. 응?
네.
자,
어? 어우, 찌릿찌릿한데, 어우, 어우, 어, 네.
어. <laughs> 자극이 좀 들어가지? 요 부위가 아프다고?
어, 네네, 어,
어. 이거는, 이런 부위는 아주 빨라, 빨라.
예.
간단해, 간단해.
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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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청 찌릿찌릿한데요.
자극이 짤짤 들어가지?
예, 예.
이게 좀 느낌이 그래.
어우,
내가 지금, 아, 빨리 보, 영상 찍는 데 빨리 보여주려고 약간 세게 들어가긴 하지만, 어, 아주 기분 나쁜 것보다는 괜찮아.
예, 어우, 어, 기분은 괜찮아요. 네, 시원해요.
자, 어.
어,
자, 또 움직여봐.
어, 좀 부드러워진 것 같은데?
좀 나?
네, 한 삼, 사십 퍼센트는, 네, 좋아진 것 같아요.
몇 프로나 난 것 같아? 삼, 사십 퍼센트 난 것 같아? 조금만 더 세게 들어가 봐.
네,
어?
어,
지금 방금 관 환자도 요걸 해줬어요.
예, 아,
그분은 이제 여기가 아파가지고.
예, 예,
하 선생님 지금 여기가 아픈 거 아니야?
예, 예.
여기가. 그래서 이거를 뛰고 있으면 좀 강하게 들어가고, 붙잡으면 좀 분산돼서 약하게 들어갑니다.
어, 예, 어,
여기 지금 육 단인데 오 단까지가 이제 페이스니까 육 단은 일 단밖에 안 돼.
예,
지금 약한 거야, 지금.
아, 어, 시원해.
시원해?
예, 예,
어, 시원해. 사실 이게 찌릿찌릿 좀 시원한 느낌이 있어.
예. 기분이 좋은데요? 어,
이게 좀 통증 치료가 좀 뭐랄까?
네,
심, 심플하다고 할까? 심플하지? 어. 전류가 되게 깊이 들어가는, 패드를 대는 것보다는 상당히 깊이 들어가는 느낌이 들어갈 거야.
예, 예, 네네, 예. 그거랑 전혀 다른 느낌이에요.
어, 좀 다른 느낌이지.
네.
자, 마지막으로.
어,
<laughs> 자, 다시 한번 해봐.
어, 네.
편해?
훨씬 더 편해진 것 같아요.
어, 그렇지. 손이나 이 지절 통증이나 에, 손목이나 wrist, elbow 정도까지는 사실은 굉장히 빨라, 통증 잡는 게.
네. 어, 어, 아, 좀 뻑뻑했는데, 어, 좀 편한 느낌이 들어요.
요게 이제 이투야. 어, 편하지. 음.